안녕하세요, 엘에이직딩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이나마 좋은 정보 혹은 꿀팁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에? 그냥 보이시나요? 미국 메가밀리언 복권 잭팟이 일 점 육 billion이에요. 이것부터 일단 사고 얘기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구독자 이벤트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조이님이 아직 연락을 안 주셨어요. 조이님 어디 계시죠? 사라지셨나요? 빨리 연락 부탁드립니다. 제 생각에 말이죠, 살면서 로또 잭팟이 일 점 육 billion까지 간다는 거 힘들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게 지금 일 점 육 billion이면 한국 돈으로 얼마죠? 대략 한 에? 일조가 넘는 건가요? 번호를 auto로 뽑지 않고 하나하나씩 매뉴얼로 뽑겠습니다. 한 사십 불 정도? 총 한 스무 장 정도 사볼까 해요.
엘에이 직딩.
잭팟 금액이 높아서일까요? 기계가 다운되어 있습니다. 다른 곳을 찾아가 봐야 되겠습니다. 잠시 이게 뭔가 중요한 거 얘기하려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좀 앞에가 꼬여버리네요. 그래도 일단 중요한 거부터 먼저 해야겠죠? 우선순위. 예. 하... 아무런 과학적인 근거 없이 그냥 느낌 가는 대로 칠해보았습니다. 총 다섯 개, 스무 개에 스무 장을 한번 사봤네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칠하다 보니까 좀 약간 칠하면서 어지러움증이 생겨갖고 같은 번호 두 개 뽑은 것 같기도 합니다.
와우! 엘에이직딩!
잠시 본론 이야기를 들어가기 전에 제가 어제 구글을 좀 당겨왔습니다. 근데 제가 가봤던 구글 빌딩 중에 제일 괜찮은 빌딩이었어요. 그거 잠깐 보시고 그 다음에 본론 이야기 할게요. 여기가 어딜까요, 여러분들? 마운틴 뷰에 구글이 있다 뭐 이렇게 많, 많이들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엘에이입니다. 오늘 구글 새로 지은 건물이죠. 여기가 아마 아마 이천십팔 년 새로 지어진 건물일 거예요. All black에 완전 간지납니다.
They better have the riot gear ready. Trying to back me and get rock steady.
엘에이에 새로 지어진 구글입니다.
By the Mac one double, I touch you and leave you with not much to go home with.
친구가 초대를 해줘갖고 비디오가 안 된다 그러는데 제가 여러분들께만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My skin is thick, cause I'll be up in the mix of action. If I'm not at home, puffin' live, relaxing. New York got a nigga depressed, so I wear a slug underneath my guest.
구글 이러고 놉니까?
God bless my soul.
제가 구글에서 커피를 또 다 만들어 보다니
Down and begin to stroll into the drama I built. And all unfinished beef we will soon be killed. Put us together. A slight mix of vodka and milk. I'm going out blasting, taking my enemies with me. And if not, they scar so they will never forget me. Lord, forgive me. The Hennessy got me not knowing how to act.
여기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I'm falling and I can't turn back.
미래예요, 미래.
Or maybe it's the words from my man Killer Black that I can't say, so it's left the untold fact. Until my death, my goal is to stay alive. Survival of the fit, only the strong survive. You better realize it's till the day that we die. Survival of the fit, only the strong survive. Strong survive.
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다이슨으로 손을 말릴 때 고급스러워진 느낌이 많이 납니다. 하, 참.
엘에이직딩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 근데 요즘 진짜 일이 많아갖고 지금 좀 피곤해서 여기 입 옆에도 뭐가 나고 좀 그렇습니다. 아, 오늘 아침에 잠깐 원 포인트 식스 billion이라는 잭팟 금액에 사람이 잠시 바빠졌음을 보셨죠? <laughs> 이게 뭐 될 것 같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뭐 이런 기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디서 원 포인트 식스 billion이라는 잭팟의 금액을 보기도 힘들 텐데, 근데 한번 되면 정말 좋겠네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오네가이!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필드에서 일하면서 들은 이야기예요. 최고로 비싼 그 유엑스 아이디어가 뭐였냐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Check out as guest 버튼 아시죠? 그 버튼 flow, 그 유엑스를 만들어낸 게 이커머스의 어마어마한 혁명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인터넷 쇼핑몰이 처음 생겼을 때 자꾸 이렇게 sign up을 해야 되고 회원가입을 해야 되니까 귀찮아서 사람들이 처음엔 안 썼었대요. 근데 정확히 누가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guest checkout을 만든 거죠. 그 제 guest checkout flow를 생각해서 그 버튼을 넣자라고 한 유엑스 아이디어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지금 최고의 value를 갖고 있는 어떤 유엑스 아이디어라고 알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운이 좋게 어 예전 에피소드에서 잠깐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 스타벅스의 맛이죠. 스타벅스 앱 일 세대를 만드신 분들이랑 어, 되게 잘 연결이 돼서 타코벨이랑 던킨도너츠 그리고 여러 가지 앱들을 같이 만들었어요. 그때 일하던 head of product이 스타벅스 앱 아이디어를, 그러니까 스타벅스 앱을 만들자라고 하신 분이거든요. 그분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도 스타벅스 앱이 있는데 그 앱이 나오기 전에 test flight로 어떻게 한국은 진행하고 있는지 맨 마지막 검열까지 보셨던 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안에 있는 회원들은 무조건 쓰게 돼 있다는 거죠, 돈을. 왜냐하면 그들은 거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회원 가입을 한 거고, 한마디로 return user들은 살 확률이 더 높지만 처음 온 사람들을 잡아야 되는데 처음 온 사람들을 잡기란 정말 힘들다는 거죠. 처음 온 사람들이 checkout flow까지 가기까지는 너무 많은 스텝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걸 단축하려고 그래도 최소한 열 번, 그리고 키보드를 열고 타이핑을 하고 뭔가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약간 귀찮게 여기거나 혹은 아 뭐 나중에 사지 라고 생각해 갖고 나가는 사람들이 허다한 거죠. 앱도 그렇고요. 그래서 거기서 guest checkout을 만듦으로 해서 모두 다 윈윈이 되는 겁니다. Customer도 귀찮음을 덜 느끼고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앱, 그 기업들도 win을 하는 거죠. 저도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말 그런 어떤 UX 아이디어는 정말 저도 본 적이 없어서 그때 그 말을 듣고 좀 약간 잠시 머리가 멍했습니다.
엘에이직딩 꿀잼.
간혹 가다가 이제 인스타 디엠으로 몇몇 분들이 물어보세요. 어, 유엑스나 UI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만들어야 됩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이유가 유엑스디라고 하죠. User Experience Design인데 User Experience Design에 대한 어떤 원칙 혹은 정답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해결해야 되는 어떤 문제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좋은 리서치를 통해서 어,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그 프로토타입을 만들면서 user들에게 좋은 interaction을 다 가져다 주는 거기 때문에 요즘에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UX, 유아이를 동시에 하는 어떤 하이브리드 디자이너들이 되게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 추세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차를 팔아야 되는 앱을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약간 차를 파는 좀 백그라운드가 되게 머릿속에 많고 차를 어떻게 잘 팔 수 있고 user들이 원하는 게 뭘까라는 거를 키포인트를 잘 잡아서 비주얼적으로 뭘 강점을 두고 flow를 어떻게 만들지 이런 걸 생각하는 것들이 어떤 다 그 user experience design에 속해 있는 거라서 유엑스디라는 건 일단 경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경험을 하거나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을 때 해보는 것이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남았던 내 감정이 그 어떤 다른 user에게도 다 똑같이 남아있을 수도 있고 그분들도 다 똑같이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그거를 user 입장에서 바라보면서 디자인을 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유엑스를 좀 다른 어떤 예를 들어서 정리하자면 좋은 스토리텔링을 만드는 거예요. 좋은 스토리텔링을 만드는데 스토리텔링 속 안에 조그만한 아이템들이 하나씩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아이템들이 계속 그 스토리텔링을 이어가고 그리고 그거를 계속 다이내믹하게 끌어주는, 그렇게 보시면 아마 좀 이해하시기 빠르지 않나 싶네요. 혹시나 유엑스 유아이를 공부하실 분들에게 좋은 꿀팁이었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서 마칠게요. Let's be positive, laugh and forever. Nice.
You guys want some pork?
Oh my god.
Uh-oh. Spill.
Ah.
This is good food.
Know what I'm saying? Till my man Killer.